Good hello, 김크랫입니다.
무명 기사단.
김크랫의 오늘의 게임은 바로 무명기사단 되겠습니다. 아, 이 게임은 도트 스타일의 게임인데요. 김크랫이 그런 도트 스타일 게임 너무 좋아하잖아. 어, 옛 향수를 자극하는 것도 있고, 어, 한 땀 한 땀 그 개발자분들의 그 노력이 담겨있는 어, 그런 그래픽이기 때문에 어, 김크랫이 참 좋아합니다. 그럼 이 게임 얼마나 한 땀 한 땀 열심히 만들으셨을지 어디 한번 해 봅시다. 야, 근데 이게 연출이 진짜 끝내줘요. 어? 이 보통 만화에서 보면 이런 용사나 용병들 얘들이 이제 이 주점에서 이제 술 먹고 밥 먹고 막 그러잖아요. 얘기하고. 근데 그거를 그대로 재현했어. 어, 모바일 게임에서 저 이런 거 진짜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이제 뭔가 이 화면에 꽉 찬 게 느낌이 굉장히 좋아. 그리고 사운드에도 힘을 엄청 실은 것 같아요. 막, 어, 이런 비지엠이나 이런 게 어, 너무 마음에 드는데? 자, 이제 전투를 한번 해봅시다. 아, 저 몬스터 슬라임 봐봐. 아, 겁나 귀엽네. 어? 그 밑에 보면은 자동 스킬이랑 게임 속도 빠르기가 있습니다. 아, 요즘 이런 거 없으면은 힘들어서 게임을 못하겠어.
모두 힘을 합친 덕분이야.
그리고 성우분들 연기력이 너무 좋아요. 어, 남자분, 여자분 이렇게 한 분 한 분, 두 분 계시는 것 같은데 연기력이
갑자기 어디서 이렇게 몬스터들이 나타난 거지? 이대로 가다간 말
아무래도 티에라 왕국을 지...
아주 찰떡입니다. 오, 이 비지엠이 굉장히 긴박감이 넘쳐요.
같은 시너지 계통의 기사들이 모 시너지 문장이 활성화돼.
어, 이게 참 사운드 잘 만들었어. 이것도 뭐 캐릭터 뭐 같은 뭐, 음, 그런 종류의 캐릭터 넣으면은 뭐 버프가 있나봐요. 음, 야, 이게 좀 약간 보라색 등급부터, 응? 저기 음성이 있는 것 같아. 필살기 음성.
나팔을 불어라!
야, 이거 뭐야? 마을이야? 쩐다. 야, 이게 굉장히 진짜 뭔가 좀 다양한 것도 많이 넣긴 넣은 것 같은데, 어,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.
정력의 전력이 보강된 덕분에 영주에 더욱 여기 몬스터 반장님께서 티에라 왕국을 모험 중이라 들었습니다.
요거는 뭐 또 이제 마을 지키는, 성벽 지키는 뭐 그런 컨텐츠 같은데, 오!
자기 왕
야, 밖에 나가서 고블린 잡는다. 대박. 야, 기존에 봤던 약간 모바일 게임들이랑은 살짝 색다른 느낌이 있어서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. 그러면은 이 마을 안에 뭐 저 뭐 저 뭐 타이쿤 같이 또 뭐 만드는 건가? 아, 그런 건 난 좀 내 스타일이 아니라서.
마스터, 적들이 십 분간 왼쪽 아래에
음. 아, 좋아. <laughs> 오토랑 이거 속도 빠르는 거 생겼어. 어, 이럴 때가 제일 좋아요. 어, 오토 생길 때. 받아라! <laughs> 좋아요. 다 잡았어. 자, 이제 슬슬 뽑기 가야 돼요. 자, 뽑기 갑시다.
자, 왔어요, 왔어. 드디어 즐거운 뽑기 시간이 왔습니다. 보니까 그 뭐야, 어, 탱커 아니면 힐러를 뽑아야 된다는데, 어, 바텐더한테 돈 줬어. 자, 탱커 아니면 힐러 주세요. 오, 한 잔씩 돌렸어. 과연. 자, 오, 일단 보라색. 보라색도 뭐 나쁘지 않지. 탱커. 음. 여기서 이제 힐러 나오면 저 보라색 탱커 쓰는 겁니다. 자, 주세요. 아, 떴어. 좋았어.
이 몸을 다 바쳐 지켜내리라.
나왔어요. 음. 이 몸을 바쳐 지켜내리라. 어? 탱, 탱커, 탱커가 아닌데 왜 이 몸을 바쳐 지켜낸다 그러지? 음, 기사라 그런가? 풍수인데. 어, 그래요. 일단, 음, 리셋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마스터, 기사단이 승급해서 새로운 동료도
<laughs> 일단 리셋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리셋 갑시다! 네, 제가 리셋 해가지고 어, 캐릭터 짱짱하게 키워가지고 와봤습니다. 근데 이게 리셋을 굳이 할 필요가 없어요. 제가 이거 리셋, 어? 하나씩 사십 개까지 키웠거든요. 근데 뭐, 어? 탱커 힐러 하나씩 먹거나 아니면은 뭐 탱커 힐러 뭐 이 무기가 또 있어요. 그러니까 이 캐릭터만 먹는다고 해서 될 게 아니야. 무기가 무조건 있어야 돼. 그래서 무기까지 먹는 게 가장 베스트다 해가지고 사십 번 해봤는데 안 나와. 어, 도저히 안 돼. 그래가지고 포기하고 이제 그대로 진행을 했는데 이게 생각보다 보상을 좀 많이 뿌려요. 음, 초반에 뭐, 뭐 오류 있고 뭐 그래가지고, 어, 운영자들이 이게 막 보상을 막 짱짱하게 뿌렸어. 어, 그래서 이제 그, 그거랑 뭐 열심히 하면 이제 쭉쭉 보상이 저기 뭐야, 모험 밀면 이런 보상 있잖아요.
모두 힘을 합친 덕분이야.
어, 그거 모아가지고, 어, 뽑기 엄청 해가지고 먹었습니다. 그러니까 리셋 굳이 안 해도 됩니다. 그러니까 리셋 하지 마시고 그냥 짝짝 밀어. 어, 초반에 뭐 힐러 못 뽑고 탱커 못 뽑았다고 해가지고 에이, 나 리셋 할 거야 하지 마시고 그냥 쭉 밀면은 아, 시간 지나면 다 모아요. 어, 출석 체크도, 어, 팔 일에 한 번씩 그 에스에스알 영웅을 주기 때문에, 어, 뽑기는 전용 이 장비 뽑기만 좀 진행하시고, 어, 하시면 되겠습니다. 기사단 상점을 가면요, 영웅 뽑기권을 할인된 가격으로 판매를 합니다. 아니면 무료 광고를 본 뒤에 영웅 뽑기권 뭐 단품 요런 거를, 어, 획득할 수 있고요. 또 원정대라는 컨텐츠 가면은 원정대 진행하면서 모은 포인트로 상점에서 영웅 뽑기권, 무기 뽑기권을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순위에 따라 아까처럼 보상 뿌리니까 보상 마를 일이 없거든요. 그리고 마을에서 보면은 이벤트 창이 있어요. 이런 이벤트 창에서 뭐 뽑기 몇 번 하면은 뭐 보상 뭐 줍니다. 어떤 이벤트 참여하면은 뭐 줍니다.
이런 게 많으니까 어, 요런 거 참여해가지고 보상을 싹싹 긁어 모으면 어, 뽑기 하는데 무리가 없어요. 아레나에서도 무기 뽑기권을 구매할 수 있어요. 이렇게 포인트를 모아서 메달 상점에서 무기 뽑기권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. 던전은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우선 고블린 슬레이어가 생각나는 고블린 던전. 여기서는 이제 돈이랑 캐릭터 레벨업을 음, 위해서 필요한 재료를 여기서 수급할 수가 있고요. 가장 좋은 점은 어, 열쇠, 입장 티켓을 열쇠라고 하는데 그 열쇠만 많이 있으면 어, 횟수 제한 없이 입장이 가능해서 그게 참 좋습니다. 그 다음 마을에 있는 성을 강화시켜야 되는데 그 성의 강화 재료를 여기 빛의 시련에서 재료를 수급할 수 있습니다. 근데 강화를 실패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빛의 시련 재료가 상당히 많이 들어가요. 그 다음에 무기 강화, 그리고 무기 연마, 그러니까 능력치를 부여하는 연마를 위해 어, 재료를 여기 비밀의 광산 던전에서 수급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열쇠를 막 주구장창 모으면은 이런 뭐, 어, 강화할 때 쓸 수 있는 음, 재료들을 어, 왕따시만큼 많이 한꺼번에 모을 수가 있어요. 아주 그 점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소탕 기능이 있는데 이 소탕 기능으로 내가 없는 캐릭터를 얻을 수도 있고 캐릭터를 승급할 수 있습니다. 예, 조각을 하나하나 모아가지고 캐릭터를 만드는 거야. 없는 캐릭터도 만들고 어, 캐, 있는 캐릭터는 예, 진급도 시킬 수 있습니다. 아, 대신 확률이 있어요. 이 조각이 나올 확률이 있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릴 수는 있지만 그래도 무조건 먹을 수 있다. 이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룬도 있는데 룬은 이제 스테이지 어려움 단계에서 어, 똑같은 조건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. 네, 오늘은 갓겜 무명 기사단을 소개해드려봤습니다. 참 이 도트 게임 감성이 참 내 감정을 막 어, 부글부글 자극시키는데 어, 보상도 많이 뿌리지, 컨텐츠도 이 정도면 뭐 있을 건 다 있고 어, 어, 캐릭터 디자인도 상당히 각자 개성이 있어요. 그리고 성우, 이 성우도 굉장히 신경 써서 더빙을 해주셨고 비지엠도 상당히 좋아요. 어, 이 비지엠은 정말 진짜 너무 칭찬해주고 싶을 정도로 잘 나왔고, 어, 종합적으로 봤을 때는 어, 메인 게임으로 잡아도 되고 서브 게임으로 뭐 소탕 기능이 있으니까 잡아도 충분히 재밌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리셋 전혀 안 해도 돼. 난 나 혼자 괜히 리셋 그거 막 사십 번 하느라고 혼자 스트레스 받았는데, 어, 어차피 캐릭터 다 모으고, 어, 무기도 뽑고 뭐 다양하게 할 수 있으니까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. 네, 저는 오늘 무명기사단 추천드리면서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 오늘도 김크랫이었습니다. 좋은 하루 되시길.